송영길 인천시장 당선자의 취임식이 어제 오전 인천종합문화예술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새로 출범한 제6대 인천시의회에 시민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인천공단 소방서가 초고층 건물 화재에 대응하기 위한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7월 2일 민트TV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송영길 인천시장이 어제 오전 취임식을 갖고 본격적인 시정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시민과의 소통을 주제로 열린 취임식에서 송 시장은 시민과 소통하는 열린 행정 구현을 다짐했습니다. 보도에 조윤주 기자입니다.
시장으로서의 직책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10년 7월 1일 인천광역시장 송영길.
송영길 인천광역시장이 민선 5기 지방자치단체장으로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송영길 인천시장은 어제 오전 인천종합문화예술회관 야외광장에서 공식 취임식을 갖고 4년간의 시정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송 시장은 취임사에서 현재 인천시가 재정적으로 어려운 상황이지만 시민들의 희망과 열정이 함께하는 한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다고 확신한다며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선도해준 인천 시민에게 감사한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인천이 여러 가지 어려움에 휩싸여 있지만 시민 여러분의 희망과 열정이 함께하는 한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송 시장은 이어 임기 중 재정과 교육, 복지, 환경 등 인천의 4대 위기를 극복하는 데 주력할 것이라며 구도심권 재생사업 및 인천경제자유구역 관련 사업을 성공적으로 추진해 인천을 대한민국의 심장으로 발전시켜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송 시장은 또 인천과 북한 사이에 진행돼온 각종 화훼협력 사업을 복원하고 발전시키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역설했습니다. 이날 취임식에는 초청 시민만 2,500명에 달하는 등 3,000여 명이 참석해 민선 5기 송영길 인천시장의 공식 취임을 축하했습니다.
서민을 위해서 더 많이 좀 신경을 써주시면 좋겠고 취임사에서 말씀하셨듯이 꼭 정말 그런 시기를 펼쳐갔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풍물노래 공연과 시민합창단 공연, 종이비행기 날리기 행사 등 부대 행사도 다채롭게 마련됐습니다.
송영길 인천시장과 함께하는 민선 제5기 인천시정. 시민들의 눈높이로 시민들과 소통하는 열린 시정을 구현할지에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민트TV 뉴스 조윤주입니다.
송영길 시장의 취임과 함께 인천시의회 역시 제6대를 맞아 새롭게 정비됐습니다. 이번 제6대 시의회는 30명이 넘는 초선 의원과 30대부터 60대까지 다양한 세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배영수 기자가 제6대 시의회를 분석해봤습니다.
인천시장을 비롯해 각 구청장까지 모두 새 인물로 교체된 가운데 새로 출범하는 제6대 인천시의회의 향후 활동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우선 제6대 시의회의 전체 의석 38석 중 약 89%에 해당하는 34석이 초선 의원들의 자리입니다. 40대 초반은 물론 30대 중반의 의원들도 있어 참신성과 과감함으로 시의회 본연의 역할이라 할 수 있는 시정감시에 충실할 것이라는 견해가 대체적입니다. 지난 의회에서 나타난 장점은 더욱 발전시키고 잘못된 점은 과감히 고치는 모습을 보인다면 시민들에게 믿음을 얻는 시의회로 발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물론 약간의 우려도 있습니다. 초선 의원들이 많은 만큼 의정 경험의 부재에서 올 수 있는 시행착오를 얼마나 줄일 수 있을지는 이번 시의회가 풀어야 할 주요 과제 중 하나입니다. 저마다 해당 지역의 발전을 약속한 38명의 시의원들. 초심을 잃지 않는 의정활동으로 지난 6월 지방선거에서 나타난 시민들의 지지를 끝까지 이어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민트TV 뉴스 배영수입니다.
최근 고층 건물 건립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인천공단 소방서가 고층 건물에서 발생하는 예기치 못한 화재에 대비하기 위한 화재 대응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연수구 송도에 위치한 고층 아파트 내 주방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순식간에 연기가 퍼지고 불길이 번지는 위험천만의 순간. 신고 전화를 받고 긴급 출동한 소방대원들이 신속한 불길 진화에 나섭니다. 아파트라는 고층 건물 특성상 상층으로 연기가 확대되자 고가 사다리차를 이용해 불길을 진압합니다. 이번 훈련은 송도 국제도시 내 초고층 건축물 건립이 증가함에 따라 화재 발생 시 신속하고 전문적인 현장 대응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국내 최초로 전담 소방대를 발대해 실시된 이번 훈련에는 소방과 경찰, 가스, 전기 등 6개 유관기관과 장비 19대, 인원 총 239명이 동원됐습니다. 인천공단 소방서는 초고층 건물의 경우 규모가 크고 구조도 복잡해 화재 발생 시 진압과 인명대피에 어려움이 많다며 신속한 화재 대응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공단 소방서는 앞으로도 자위소방대와 초고층 건물 전담소방대의 긴급 대응 능력을 배양할 체계적인 현장 관리와 완벽한 수습 활동으로 초고층 건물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인천시는 이달 중 조례나 규칙 등 자치법규에 등록돼 있는 기업 애로 및 시민 불편 규정 등에 대한 전수조사를 실시해 현실에 맞지 않는 불합리한 규제에 대한 일제 정비 작업을 실시합니다. 이번 일제 정비는 기업 활동에 장애가 되는 사항을 해소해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한 것으로 인천시 및 군구의 조례나 규칙 등 등록 규제 929건을 대상으로 합니다. 인천 비즈니스고등학교가 제91회 전국체육대회 핸드볼 여고부 인천시 대표로 확정됐습니다. 인천 비즈니스고는 송현초등학교 체육관에서 3전 2선승제로 열린 여고부 2차 선발전에서 간판 공격수 김진 씨를 앞세워 인천여고의 29대 22와 31대 26으로 승리했습니다. 이로써 인천 비즈니스고는 오는 10월 열리는 제91회 전국체전에 시 대표로 출전합니다. 인천시는 2010년 건축상 후보작을 공모합니다. 대상은 2007년 8월부터 올 7월까지 사용 승인을 받은 인천 지역의 친환경 건축물로 오는 8월 20일부터 27일까지 시 건축계획과에서 접수합니다. 수상작에는 시장 표창과 함께 우수 건축물 인증 표지판을 수여합니다. 또한 오는 10월 종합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릴 예정인 인천 건축문화제 기간에 조감도를 전시합니다. 이상으로 7월 2일 민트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